성경에 선포하는 성공자, 어, 역대상 십 장 십삼, 십사 절입니다. 사울이 죽은 것은 여호와께 범죄하였기 때문이라. 그가 여호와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고 또 신접한 자에게 가르치기를 청하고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를 죽이시고 그 나라를 이새의 아들 다윗에게 넘겨주셨더라. 오늘 귀한 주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귀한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사울 왕이 실패한 이유를 밝히고 계세요. 사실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 세운 자가 실패했다라는 기록을 하는 것은 성경의 저자이신 하나님께 사실 좋은 것은 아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자신이 사무엘을 통하여 기름 부어 세운 자가 실패했음을 말씀하시고 더욱더 감사한 것은 실패 원인을 명확하게 오늘 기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첫 번째 실패의 원인이 무엇이냐면 어, 사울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르지 않았고 신접한 여인에게 가르침을 구했다는 것이에요. 이 말을 좀 알기 쉽게 표현하면 하나님의 식, 여호와의 말씀을 따르는 하나님의 방법을 버리고 신접한 여인의 가르침, 세상의 식을 따랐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식을 버리고 세상식을 쫓았던 사울 왕이 그래서 실패한 거야 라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님, 하나님의 식과 세상식의 어떤 결정적인 차이가 뭘까요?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지만 아주 중요한 한 가지는 과정주의와 결과주의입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은 결과주의입니다. 그 사람이 백억짜리 아파트에 살면 그 백억을 어떻게 모았는지에 관심 갖지 않습니다. 백억짜리 집에 사는 사람, 성공자. 세상에서 제일 좋다는 차를 타는 사람, 성공자. 결과주의예요. 연봉 얼마, 성공자. 오늘 그 사람의 삶이, 그 사람의 하루가, 그 사람의 일상이 어떤 일상이며 그가 벌어온 돈이 어떤 돈인지에 관심 없습니다. 결과만 좋으면 끝이지 라는 것이 세상식입니다. 이건 굉장히 무서워요. 오늘날 젊은 세대들이 오늘을 살지 못합니다. 늘 결과주의에 내일 있을, 내일, 내년, 십 년 뒤에 있을 어떤 무언가의 타이틀을 위해 오늘을 제물 삼아 삽니다. 그래서 오늘을 괴롭게 살아요. 정말 안타까운 거죠. 그런데 하나님식은 무엇입니까? 과정주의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결과를 맡기시지 않으셔서 결과는 하나님의 몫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오늘을 맡겨주셨어요. 그래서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많은 청년들이 내일을 삽니다. 여러분, 내일은 우리에게 주어진 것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것은 지금, 오늘이에요. 믿음은 오늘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이 시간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것입니다. 주님이 내게 주신 뜻을 따라 기쁨으로, 감사로 지금 이 시간을 주와 함께 아름다운 하루를 사는 거예요.
세상식은 오늘 우리의 하루가 어땠는지 관심 갖지 않습니다. 오늘 너의 결론에 얼마가 있는데, 오늘 네가 어떤 직장을 다니는데, 이것이 모든 것의 결론이 되어 있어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오늘 사울이 무너졌던 첫 번째 이유는 하나님의 식을 버리고 세상식을 선택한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식으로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 하십시다. 그리고 십사 절 말씀을 보면 사울이 여호와께 구하지 않았다, 묻지 않았다라는 선언을 하십니다. 사울이 실패한 이유는 여호와께 묻지 않아서야. 우리말 묻다로 번역된 히브리어의 본뜻에는 예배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물론 공부하다, 연구하다, 묻는다라는 뜻을 갖고 있지만 이 단어는 예배하다라고도 번역을 합니다. 그러니까 예배는 하나님께 오늘 우리 인생의 물음을 묻는 시간이기도 한 거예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 설교가 끝난 뒤에 많은 성도님들이 찾아오셔서 목사님, 오늘 제 인생에 풀리지 않던 답을 찾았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말씀 속에 제 삶에 오늘의 해결점을 찾았습니다. 라는 고백을 진짜 많이 듣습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예배는 우리 인생의 답을 찾는 시간이기 때문이에요. 사울왕은 예배가 끊어진 자였습니다. 그래서 사울왕이 기록된 어, 성경을 보면 역대상하도 그렇고 역대상도 그렇고 또 사무엘상도 그렇고 사울왕이 예배했다는 이야기가 없습니다. 설령 예배를 드려도 제 멋대로 자기 마음대로 말씀대로 드리지 않아요. 여러분, 말씀대로 하지 않은 예배는 가짜입니다. 예배 아니에요. 그리고 늘 신접한 여인을 가까이 둡니다. 사울은 언제나 하나님께 묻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 아닌 세상에 자신의 인생을 물었고 세상의 식으로 자신의 인생을 살았던 것입니다. 사울왕, 왕입니다. 세상에선 그를 성공자라 말하지만 성경은 명확히 선포합니다. 그는 실패했다. 그리고 오늘 말씀합니다. 그가 실패한 이유는 하나님의 식을 버리고 세상식을 따랐으며 하나님께 묻지 않고 세상에 물었던 인생이기 때문이다. 오늘 저와 여러분 이 귀한 말씀을, 오늘 주신 이 말씀을 오 분 육 분으로 줄인 이 짧은 영상을 통해서라도 오늘 우리의 삶을 돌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실패했던 사울왕이 아닌 하나님이 기뻐했던 다윗과 같이 예배자로 서십시오. 하나님을 찾아 나와 예배하는 자가 되시고 세상식이 아닌 하나님의 식이 여러분의 답이 되어 승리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음 주는 진짜 현장에서 함께 예배하기를 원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